안녕하세요. 부린이톡입니다. 7월 18일 천안청약 딱 3분으로 요약해서 말씀드릴게요. 천안 부성지구 한라비발디는 천안시 서북구 부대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번 청약 공급 규모는 총 654세대로 특별공급 344세대, 일반 공급 310세대입니다. 7월 8일에 모집 공고를 했으며 청약 일정은 아래와 같습니다. 천안 부성지구 한라비발디의 분양가를 알아보겠습니다. 해당 아파트는 전용 84제곱미터인 34평으로만 구성되어 있으며 분양가는 약 4억 2,443만 원으로 평당가는 약 1,248만 원입니다. 납부 일정은 계약금 10%, 중도금 60%, 잔금 30% 순입니다. 천안 부성지구 한라비발디의 입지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교통입니다. 국도 1호선 천안대로, 삼성대로 이용이 편리합니다. 또한 지하철 1호선 부성역이 도보로 5분입니다. 다음으로 생활 인프라를 살펴보겠습니다. 도보 5분 내에 부대초, 부성중이 있으며 신당고등학교는 차량으로 3분 거리입니다. 자연환경으로는 성성호수공원과 단지 인근에 근린공원이 다수 있으며 코스트코, 이마트, 메가박스가 인접해 있어 편리한 생활을 즐길 수 있습니다. 차량 15분 내에 삼성 SDI, 천안산업단지, 백석농공단지가 있어 직주근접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천안 부성지구 한라비발디의 청약 주요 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공급 대상은 충청남도, 대전, 세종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인 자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입니다. 본 아파트의 주택건설 지역인 천안시는 비투기과열지구 및 청약과열지역이며 분양가 상한제가 적용되지 않은 민영주택입니다. 따라서 일반 공급 1순위가 되기 위해서는 해당 조건을 모두 만족해야 합니다. 청약통장 가입기간이 2년 이상이며 예치 기준금액 이상 납입한 세대주여야 합니다. 또한 과거 5년 이내 당첨된 자의 세대에 속하지 않아야 하며 2주택 이상 소유한 세대에 속하지 않아야 합니다. 일반 공급 가점제와 추첨제의 비율을 살펴보겠습니다. 전용 85제곱미터 이하만 있으며 가점제 75%, 추첨제 25%입니다. 재당첨 제한은 당첨일로부터 7년간이며 특별공급과 일반 공급 모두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전매가 제한됩니다. 특별공급 유형은 일반, 신혼부부, 다자녀 가구, 노부모 부양, 생애 최초가 있으며 자세한 내용은 입주자 모집 공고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천안부성지구 한라비발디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7월 18일에 청약 신청이 시작되니 놓치지 말고 신청해보세요. 카톡으로도 분양 정보와 하루 전에 청약 알림을 받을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에 부린이톡을 검색하고 플러스 친구를 추가하여 설문지 작성을 완료하면 카톡으로 알림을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청약 알림으로 돌아오겠습니다.